요런 것도 어, 일단 겉보기에는 음, 정말 탐석봉을 한번 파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. 이런 들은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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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참, 이런 거는 음? 음, 이게 굉장히 석질도 좋고 진보라빛으로 아주 색감도 멋지거든요. 한번 이런 거가 눈에 좀 띄었으면 좋겠어요. 자, 자, 이런 돌입니다, 여러분. 자, 어떠십니까? 여기는 이제 변화입니다. 네. 이제 바위경으로, 음, 왼쪽이 주봉이 되겠네요. 네. 자, 형국이 참 멋있습니다. 이 돌 재밌어서요. 음, 금방 여기, 여기서 지금 제가 슬쩍, 에, 파냈습니다. 자, 이래요. 뭐 닮았습니까? 네. 자.